나라카일이 블리츠크랭크를 한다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누구세요?
뭐 이상한 거 나왔어! 섭섭하네. 아, 이거 개이득이지. 내가 물리면 개이득이지. 여기잖아? 아닌가? 아님 말고. 꼬리 흔들었잖아. 이쪽이잖아? 아닌가? 개새끼야. 오. <laughs> 두둥. 오케이, 여기서 한번. 딱 이쪽이지. 까비. 왜 협곡에 깡통이 있냐고? 아, 장난 좀 치러 갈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레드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일로 안 올 것 같긴 한데 가자. 일로 안 온다. 까비, 레드 할걸. 와, 존나 그랩각 존나 많이 보였는데 방금. 이걸 다 못 끌었네 내가. 으, 개새끼야! 마 개새끼야! 우리 팀 괜찮냐? 어? 미안. 점마 잘못 걸었어. 근데 못 닦겠. 아, 닦겠다. 점마 걸었으면. 내가 점멸 쓰고 따라가면. 오. 개새끼야! 닦고. 아! 무서워. 아, 나잖아. 처형인 게 아깝지만 오비는 나오는데 뒤졌다. 협곡의 말썽쟁이 간다. 오늘도 전방지추 짱구의 하루. 야, 야쏘 가면 먹을 것 같은데? 그렇지, 와야지. 그리고 앞으로 쓱싹 해줘야지. 야쏘 안 해주니? 지금이다. 쓱싹 각이지. 뭐 개새끼야. 독 쓰면 뭐 개새끼야! 마! 개새끼야! 아, 그러지. 천방지축 짱구는. 그리고 우리 팀 원딜도 한번 당해줘야 국룰이거든요. 아, 역시 국룰. 와, 미드 가서 지리게 이렇게 로밍각 보면은 우리 원딜은 그걸 또 못 참고 뒤져주는 게 또 국룰이죠. 아, 뭐하냐고! 이럴 땐 찍어도 돼요. 어? 날 역으로 찍어? 그럼 이 새끼 쓰레기예요. 니 알아서 하세요. 그렇지, 이거지. 마 개새끼야! 마 개새끼야! 킬도 줘야지. 어? 어? 오케이, 내가 잡을게. 킬도 줄라 했는데.
오케이, 이제 딱 가면 되지. 그렇지. 이제 좀 주제 파악 좀 하네 우리 카이사 새끼. 바로 그거지. 오케이, 한번 가볼까? 그렇지, 카리스 딱 거기서. 그렇지. 내가 여기서 허접인 척? <laughs> 핑크 지워야지. 와, 이걸 안 물어? 상대 bottom 고수인데? 방풀 아니냐? 이쪽에 있을 것 같은데? 카직스 왔다 이 개새끼야. 저말 루시안한테 딱 걸고. 어 뭐야, 카직스 쓰레기챔 도움 안 되는데? 이때 그랩 딱 해주고 대가리 타워에서 대가리 W 키고 한 대, 아 두 대. 와, 다 했다. 진짜 레전드. 이게 블리츠크랭크. 천막지추 어리둥절 빙글빙글 지렸다. 일단은 채팅창보다 뒤졌음. <laughs> 신나가지고 채팅창보다 뒤졌네. 아니 방금 근데 진짜 존나 잘한 거임. 어그로도 딱 빼주고 그아도중에 탕운사 딱딱 먹어가지고 피일로 살아남고 루시안한테 맞을 수 있는 최대를 맞아주는 거, 이런 거 못하거든 다이아 애들은. 그러니까 맞으면 뒤질까봐. 이게 진짜 이제 핑퐁의 고수, 플레이적인 고수, 판을 깔아주는 남자. 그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딱각이죠. 판을 깔아주는 남자. 오케이, 장마 뺐다. 게이드. 다시 bottom 가고. 다이브는 안 당하게. 다이브를 당한다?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다 했다. 여기까지. 딱 안 죽어주면서 센스. 오케이. 너무 미드만 갔다. 내가 너무 미드만 사랑했어. 오케이, top도 한번 사랑해주러 간다. 잭스 지금 상상도 못하고 있거든 지금. 블츠 top 가는 거 지금. 잭스 열심히, 아 이 새끼 블라디 어떻게 하면 솔킬 딸 수 있을까만 생각하고 있거든요 잭스 지금 딱. 에코도 딱 bottom이야 지금. 딱 가서 그렇지 그렇지. W도 빼, 그것도 뺐어. 오케이, 대가리 한 대. 점마 없지만 궁 쓰고. 그렇지. 그래도 딱 대가리. 개새끼야 대가리. 그렇지. 잭스 지금 키보드 빵 쳤어요 지금. 빵! 아 씨발, 블리츠가 왜 여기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극혐이네. 아 근데 지금 우리 팀 원딜이 너무 못해. 사람이 살릴 줄도 알아야지. 내가 맞아주고 점마 걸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다 했다. 이것도 할만한데? 딱 여기까지. 딱 Q 안 맞아주면서 센스 있게. 그렇지. 왼쪽 무빙. 이거는 카이사 오고 있으니까 맵 딱 읽으면서 루시안 대시 없거든요 지금. 딱 여기까지 카이사 딱.
지금 느낌 있잖아. 그래, 딱! 끌렸지? 공기가. 오케이, 끌렸네. 나이스. 잘 끌었죠? 레오나 끌렸지 지금? 그렇지. 이제 에콜 때라 용은 해봐야. 하지만 용을 친다? 어우 쉣. 일단 시야 열어주고. <laughs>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맞아? 이걸 또 안 친다고? 아, 근데 1500인데 안 치는 건 에바지 개새끼야. 그렇지. 이상한 놈들이네. 와, 나눠 먹었어요. Bottom 들어올 거거든요 솔직히. 뭐야 이거. 에코다. 오! 오! 여기 내가 희생했다 진짜로. 카이사 죽을 뻔했죠? 살렸어요. 아, 안 걸린다. 서포터의 하루도 쉽지 않구만. 어떻게 이렇게 줘도 못 이겨? 어? 그렇지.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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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쪽 무빙이잖아. 그렇지. 알고 있지? 어? 점화 딱 걸고 딱 영광 터트리고 올린 다음에 뒤로 빠지고. 호구인 척, 호구인 척. 호구 맞음. 딱 여기서 딱 그랩과 윗무빙 딱 딱 딱. 그렇지. 게임 안 들어가야지. 어떡하겠어. 정글이 못하면 서포터가 해야지. 그치? 오, 무서워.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뭐가 있을까? 오! 와! 뭐 이상한 거 나왔어! 우! 우! 아! <laughs> 존나 이상한 거 끌렸네. 아, 낚시의 재미가 이런 건가? 아, 내일 낚시하러 가야겠다. 즐겜 하는 거 보니 맨. 아, 뭔 즐겜이야. 나 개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 팀이 존나 못하는 거임 그냥. 아, 조이도 죽었다. 근데 블라디 빼고 다 못한다 우리 팀. 근데 블라디가 잘하면 좋지. 이야, so sexy. 용 두 개 먹겠다. 이거 뭐야 이거? 아무도 없는데 여기? 카리스님, 카리스님 언제 오세요? 카리스님, 카리스님, 카직스님 언제 오세요? 카직스님 언제 오냐고 이 카직스 개새끼야. 다 꽁킬이잖아. Q 그렇지. 나 와드가 안 떴어. <laughs> 레전드. 로밍만 다녀가지고. 좀 윗정글 들어왔을 것 같아 레오나가. 얘까지는 안전하고 레드부터는 좀. 근데 이거 레드 불 타고 있어가지고 좀 뭔가 안전한 것 같은데? 여기다 와드하고 여기 있는 것 같은데? 필요 왔어. 안녕하세요. 오케이. 잡을만 할 것 같은데 이거? 와드인가 보다. <laughs> 인사 한번 해주고.
에코 딱딱! 그렇지. 에어본 뛰어서 바로 죽이고 점화 걸어주고. 강철 우리 팀 언제 오냐? 대가리! 어? 강철 대가리 너 끌어야지. 블라디야? 그렇지. 또 올려주고 딱! 까비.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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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손절 손절. 빛과도 빠르게 손절. 오빌 터졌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님들 살려주세요! 그렇지. 딱 딱 딱 여기까지. 아, 왜 날 죽여서 이렇게 뭐 안달이야 애들? 날 못 죽여서. 날개신화 카직스 뭐야? 야, 언제적 날개신화 카직스야. 날개 뜯어버리고 싶네. 저 잠자리 새끼 저거 진짜. 바론 치는데? 홀리 쉣. 날개신화 카직스 때문에 바론이 나가네. 홀리 쉣. 정글 차이. 쓸데없는 쓰레기 용만 다 먹고 그냥 불용 내주는 클래스. 정글 차이. 일단 용은 나갔어. 아직 있네? 할만한데? 스틸해 스틸해 스틸해. 각 깔아줄게. 그렇지. 내 목숨을. 야스오궁 이상하게 썼는데? 아, 와우, 블라디 지리게 들어왔다. 좀 이상했는데, 근데 블라디 플레이가? 근데 그만해도 돼. 우리 용 먹었어. 괜찮아. 카직스 느낌 오지게 없지. 근데 방금 그 용스마는 잘 쳤어. 그래도 용스마는 잘 쳤어요. 저도 앞에서 스킬 써줘가지고. 야솔 자르던가. 카직스 뭐하냐. 어딜 가야 될지도 모르네. 이거 딱각이네. 일단 여기까지. 가엔 뺀 걸로 만족할까? 내가 죽을게. 깡통 부셔짐. 아, 내 목숨이 가엔 한 개라니. 진짜 도구의 인생 쉽지 않구나. 야, 다음 용 2분. 이거 먹으면 우리 진짜 드래곤볼. 우리 소원 들어줘. 카직스. 아, 날개진화 카직스 또 날개진화 카직스 또. 홀리 쉣. 날개진화 카직스 일낸다 일낸다. 우리 팀한테 찍힌다. 나도 찍어야지 개새끼야. 존나 못해. 존나 못하긴 해. 인정. 억제긴 줘도 돼 어차피. 아니 이거 먹어야 돼. 이거 우리 용. 야, 나 원소 드래곤 와 먹겠다. 원소 영혼. 용 원소 먹겠다. 미드 라인 클리어 좀 해봐. 진짜 먹겠는데? 아, 얘 버스트를 해. 버스트를 하라고. 용만 먹어. 뭐 용만 먹어.
와, 처음 먹어봐요 진짜. 오, 신기해. 아, 내가 딜러가 아니라는 게 아쉽네. 이럴 때 우리는 불룡의 신께서 함께 한다고? 너무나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뭐야, 세탁하는데? 카직스? 와, 날개충 진짜 저거 어떡하냐? 못 잡았나? 잡았는데? 이상하게 갈렸다. 이야, 현란한데? 야스오? 오, 지려 불. 오, 지려. 오, 때릴 때마다 불 터지는 거 봐. 아, 이럴 때 깡통이냐 RPL. 아, 딜러 해가지고 내가 딱 멋있게 유튜브 갔어야 되는데. 근데 이것도 재밌겠다. 솔직히 이것도 캐리했다 이 정도면. 잘한 건데 킬데스가 캐리 안 한 것처럼 보여가지고 섭섭하네. 아, 이거 개이득이지. 구도 좋잖아. 판 다 만들었지. 그렇지. 내가 물리면 개이득이지. 여기잖아. 아닌가? 아님 말고. 그렇지. 꼬리 흔들었잖아. 이쪽이잖아. 아닌가? 개새끼야. 오. <laughs> 야, 이 새끼 잡아, 이 새끼 잡아. 그렇지. 버스 탔다고? 뭔 소리야. 아니, 그니까 이게 달라요. 아, 진짜 모르네. 그 감수성을 몰라? 나중에 티어가 높아지면 아실 거예요. 예. 오늘 불룡 좋다. 역시 불룡 원소가, 불룡의 영혼이 4stack. 어? 야, 진짜 신용이다, 신용. 그게 바론보다 좋은 것 같다, 확실히. 아까 누가 물어봤었는데 그 용 그 버프가 좋아요? 아니면은 바론이 좋아요? 했었는데 솔직히 바론으로 게임 굴리는 거 아니면 당연히 용이 좋죠. 용 버프는 영원한 거니까. 바론은 1회지만 딱 한 번만 주는 거지만. 오케이 guys, 블리츠크랭크 천박지추 블리츠크 말선생이 짱구 블리츠크랭크 캐리했어요.